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탈리아 밀라노의 핵심 관광 코스, 밀라노 대성당 관람 시 꼭 저녁에 가야만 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성당 관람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당연히 성당 테라스 관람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테라스에 올라가면 아름다운 밀라노 전경이 관람이 가능하고요. 관람 마치고 내려올 때 자연스럽게 내부도 관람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티켓 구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글에 밀라노 두오모 예약을 검색하면 가장 첫 번째 공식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곳에 접속합니다. 그리고 Choose Your Ticket을 눌러서 티켓 종류들을 여러 가지 확인해 봅니다. 당연히 티켓을 눌러야 하고요. 내려보면 여러 가지 티켓이 있는데 그 중에서 테라스가 쓰여진 티켓을 구매하면 됩니다. 일 번은 계단, 이 번은 엘리베이터인데 일 유로 차이니까 그냥 엘리베이터 추천합니다. 목요일만 야간 개장을 하니까 목요일 마감 직전 시간으로 하세요. 여섯 시 반이 되어 성당 테라스에 입장했습니다. 말 그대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면 이런 모습이 펼쳐집니다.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스페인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보다 두오모 성당이 외관이 훨씬 저한테는 아름다웠어요. 직접 올라가서 가까이 보니까 엄청나게 미적이더라고요. 계속 올라가다 보니 드디어 꼭대기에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밝은 하늘보다 약간 노을진 하늘이 예쁘죠. 혼자 온 미국인을 부탁해서 사진도 남겼어요. 내가 어떤 배경 속에 직접 들어가 온전히 체험을 할 수가 있어서 정말 황홀했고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쯤 되니 슬슬 내려가라고 하더라고요. 내려오면서도 알차게 사진을 찍었는데 참고로 내려가는 길은 역광이에요. 그래서 사진은 다 올라오는 길에 찍는 걸로 추천드립니다. 퇴장하려면 반드시 누구나 성당 내부를 지나야만 합니다. 정말 싫어도 그 길밖에 없어요. 어떻게 보면 무료 관람이 가능한 코스입니다. 성당 내부도 약간 찍먹하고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예술 같은 하늘이 절 기다리고 있었네요. 두오모 성당 꼭꼭 목요일 야간 개장으로 가보세요.